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세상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세상을 이기는 귀한 믿음과 담대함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도 여러 가지 일로 바쁘고 또 힘겨운 나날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함께 하셔서 오늘 이 자리에 우리 모두 함께 예배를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시고 날마다 믿음을 더 굳세게 세워주시오며 주의 뜻을 분별하는 가운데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를 붙들고 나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샤론 찬양단들 기억해 주시오며 날마다 필요한 은혜를 때마다 일마다 공급하여 주옵소서. 더 아름답게 귀하게 주님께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심히 부족한 종이 주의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주여, 홀로 두시면 아무 유익이 없사오니 주께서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귀를 들어 주의 음성을 듣는 귀한 한 시간 삼아 주옵소서. 함께 하시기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제가 이번 주에 징기스칸의 몽골족 부대에 대한 재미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들었습니다가 아니라 읽었습니다. <laughs> 예. 대부분 군대에서는 명령을 내릴 때 의사소통을 아주 명확하게 해서 문자를 사용해서 문서를 보냅니다. 그런데 이 몽골족은 문자나 문서를 보내지 않고 말로 명령을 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몽골족의 장교나 병사들 가운데 글을 모르는 분이 많았기 때문에 말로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게 이 몽골족이 굉장히 멀리 흩어져 있는데 그 부대에 말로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었을까? 그 방법이 바로 명령을 노래로 만들어서 전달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교들은 병사들이 정확하게 그 의미를 알 수 있도록 운을 맞춰서 노래를 만들어서 명령을 노래를 만들어서 노래를 불러주면, 근데 그 노래가 어떤 노래냐면 이미 병사들이 잘 알고 있는 표준화된 그런 노래가 있죠. 거기에 이제 가사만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병사들은 그 자기가 알던 노래에 새로운 가사를 배우는 거죠. 그래서 그 노래를 부르며 또 몇 번을 반복하면 그 노래를 익숙하게 되고, 또 그것이 이제 나가서 다른 사람의 그 노래를 불러주고, 이렇게 해서 전 멀리 있는 지역까지 정확한 명령을 전달할 수 있었다. 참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가사를 그냥 암송하면 못하지만 노래를 부르려고 하면은 나도 모르게 노래 속에 가사가 다 기억나거든요. 그래서 음률이 있는 그 노래 때문에 사실 그 가사 내용을 우리가 나도 모르게 기억하는 경우가 많은데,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시편 바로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사실 좀 아쉬운 것은 우리가 시편을 배울 때 이걸 노래로 배웠으면 벌써 시편을 많은 부분을 외웠을 텐데, 이게 그렇지 않고 말로 하다 보니까 자꾸 그게 그거 같고 외워지지가 않는 것이죠.
근데 시편은 본래 노래였습니다. 물론 그 내용은 어떤 명령이 아니라 기도와 찬양이 담겨 있죠. 시편은 모든 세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가야 되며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그것을 노래로 가르치는 역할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어린 시절부터 아마 유대인 가정에서 노래를 통해서 시편을 배우고 암송했을 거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또 모든 성도들이 사실 이 시편을 통해서 노래로 기도도 배우고 믿음도 배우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시편을 한번 전체 잘 읽어보셨습니까? 읽어보면 지금 내가 겪고 있는 내 상황과 똑같이 겪으면서 고민하고 있는 그런 시편을 때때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은 마치 거울과 같다. 그 거울과 같은 시편을 읽으면 내가 꼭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마음, 그런 모습을 보면서 위로를 받게 되죠. 저도 개인적으로 병이 들어서 힘들었던 그 시기를 지날 때 시편을 통해서 많은 위로와 힘을 얻었습니다. 병상에 누워있을 때 옆에서 시편을 읽어주면 그 시편을 나도 따라서 암송하면서 참 많은 힘을 얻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힘든 가운데 있다면 시편을 묵상하기를 권면해 드립니다. 특히 오늘 시편은 13편인데요. 이 시편은 내가 정말 하나님께 꼭 묻고 싶었던 질문을 대신해 주는 것 같습니다. 시편 13편은 그 표제에 다윗의 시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윗이 힘들고 어렵고 그리고 도무지 끝날 것 같지 않은 괴로운 시간을 보내면서 도대체 하나님 언제까지 이게 계속되는 겁니까? 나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네 번이나 연속해서 어느 때까지 라는 말이 반복되죠. 제가 1절부터 2절을 좀 보면 이렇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셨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을 틀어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까? 이게 어느 때라는 말이 네 번이나 반복해서 도대체 어느 때까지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겁니까? 왜 하나님은 언제까지 나를 외면하시려 하십니까? 내가 언제까지 번민하고 근심하며 살아야 됩니까? 언제까지 원수가 자랑하는 적고를 봐야 됩니까? 이런 이제 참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 앞에 좀 무례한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담대하게 도대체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냐 호소하며 물어보는 질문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지금 다윗이 어떤 형편인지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인내의 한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참고 참고 또 참았는데 해결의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도무지 더 이상은 견딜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마치 화가 잔뜩 난 모습처럼 하나님께 언제까지입니까? 라고 이렇게 묻는 모습을 보게 되죠. 여러분, 다윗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평을 받은, 우리 모두가 참 믿음 좋은 사람이다, 선한 사람이라 알고 있는 이 다윗인데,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는 마치 내가 좋은 사람처럼, 믿음 좋은 사람처럼 자기 이미지를 유지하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시니까. 그런 틀을 다 버리고 내 마음, 내 감정 그대로 하나님께 나와서 솔직하게 기도하는 거죠. 사실 이게 우리가 다윗에게 배워야 할 부분입니다. 우리는 마치 착한 어린이 신드롬에 걸린 것처럼 내가 좀 잘 보이게 하고 멋있게 하고 언어도 좀 꾸며서 하고 이러길 바라지만, 사실은 하나님께는 다윗처럼 있는 그대로 내 감정 그대로 솔직하게 나가는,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많은 분들이 이 시편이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가던 그런 힘든 시절에 기록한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사무엘상 27장 1절 보면 이런 구절이 있죠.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여러 번 죽음의 위기를 넘겼고 넘겼는데, 그런데 다윗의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 듭니까? 내가 이렇게 살다가 결국 사울에 붙잡혀 죽겠는데, 내가 이렇게 몇 번은 간신 위기를 넘겼지만 이게 계속될 것 같지 않은데, 이런 생각이 들어왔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스라엘 왕이 될 거라고 기름을 부었지만 도무지 그날이 올 것 같지가 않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현실 상황에서 이러다 결국 난 죽게 되겠구나. 언제까지 나는 기다려야 되는 것인가. 이런 절망이 어린 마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사울은 악한 일을 하지만 승승장구하고 있고, 다윗은 지금 하나님을 믿고 참고 견디고 있지만 그렇게 눈에 확 띄는 그런 축복은 보이지 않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 날 잊으셨나? 혹시 하나님 버리셨나? 이런 의심 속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얼굴을 숨기셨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그래서 이제 내가 지금까지 받았던 은총의 시기, 또 축복의 시간이 다 끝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현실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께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는 이 질문을 던지게 된 것이죠. 근데 이것은 다윗만의 질문은 아니었습니다. 시편에는 물론 다윗을 포함해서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고 묻는 질문이 16번이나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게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면서 내가 납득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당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묻죠. 도대체 언제까지입니까?
여러분, 우리도 이런 상황을 겪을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기도하는 것 가운데 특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 내일 모레가 이제 6.25 아마 전쟁 발발한 기념일일 텐데 6.25를 겪으면서 우리 모든 민족의 소원이 통일인데 주님 언제까지 우리는 이렇게 분단태조 살아야 됩니까? 이런 기도 우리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 개인적으로 질병에 걸리거나 여러 가지 해결되는 문제 앞에서 우리 또 다윗처럼 도대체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는 기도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까지 견디고 언제까지 참아야 되고 언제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언제 해결됩니까? 하나님. 이게 우리가 감히 하지 못하는 이 기도를 다윗은 이렇게 담대하게 나가는 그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사실 성경에 보면 하박국 선지자도 어느 때까지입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물어봤던 적이 있습니다. 하박국 1장 2절 보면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입니까? 내가 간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더 나아가서 요한계시록 6장 10절에도 이미 순교당한 성도들이 하나님께 묻는 장면이 나오죠. 계시록 6장 10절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시는 자를 심판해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나이까? 억울하게 순교를 당했는데 그 원수를 빨리빨리 좀 갚아주시면 좋겠는데 우리 피의 원수를 갚아주지 않는 걸 어느 때까지 하시려고 합니까? 이런 기도가 있는 것이죠. 참 이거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느 때까지입니까? 이렇게 묻는 것이 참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고 묻는 이 질문에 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어느 때까지일까요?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 자, 하박국 2장 3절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잊어서도 아니고 버려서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정하신 때가 있는 거죠. 그 계획이 있으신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것이죠. 이런 고통과 고난의 기간을 주신 이유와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 목적을 이루기까지 때로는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이 있습니다. 그 교훈을 다 배울 때까지. 때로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 일을 할 준비가 될 때까지, 그 하나님의 정하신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려라. 반드시 이룬다. 그 기간이 끝나고 그때가 되면 우리는 더 크고 더 강하고 더 성숙해진 모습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성경 이야기뿐 아니라 맹자의 이야기에도 이런 이야기 있습니다. 맹자의 고자작이라는 부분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하늘이 장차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려 하면 반드시 먼저 그가 마음의 뜻을 세우기까지 괴로움을 주고 그 육신을 피곤하게 하며 그 몸을 굶주리게 하고 그 몸을 궁핍하게 한다. 그가 하려는 바를 힘들게 하여 어지럽게 하는 것은 마음을 쓰는 중에도 흔들리지 않을 참된 성품을 기르고 불가능하다고 하는 일도 능히 해낼 수 있도록 키우기 위함이다. 여기 있는 말씀 다시 말하면 위대한 사람들, 하나님이 뜻 쓰시고자 하는 사람들은 다 이 고난의 기간, 단련하는 기간이 있다는 것이죠. 힘들고 어렵고 그 모든 걸 겪고 난 다음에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질 때 불가능하다 하는 일도 행할 수 있게 된다는 그런 맹자의 말씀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은 우리를 잊은 것도 아니고 버리신 것도 아니고 여전히 변함없는 사랑을 우리에게 갖고 계신다는 겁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여전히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먹구름이 끼어 비가 올지라도 그 위에는 태양이 여전히 변함없이 빛나는 것처럼 하나님은 결코 하나의 백성을 잊지도 않으시고 버리지도 않으시고 여전히 우리를 향한 일을 쉬지 않고 하고 계시는 중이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 야곱이 아주 절망에 빠지는 그런 내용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양식을 구하러 애굽에 갔던 자녀들이 와서 말합니다. 시므온이 애굽에 붙잡혔습니다. 그래서 시므온을 지금 인질로 잡고 있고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베냐민을 데려가지 않으면 양식을 얻을 수 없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이야기를 자녀들에게 듣지요. 그 이야기를 듣고 야곱은 절망합니다. 그리고 야, 모든 게 나를 해롭게 하고 날 괴롭히는구나 이렇게 고백하죠. 창세기 42장 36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몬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요셉도 없고 이제 뭡니까? 시몬도 붙잡혔고 이제는 베냐민까지 빼앗기려고 하니 다 이게 나를 해롭게 하고 괴롭게 하는 거라고 말하는데 여러분, 실제로는 사실 그렇지 않았습니다. 야곱이 보는 게 전부가 아니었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미 애굽에서 요셉을 통하여 모든 걸 예비해 놓으셨고 놀랍게 쉬지 않고 일하고 계셨습니다. 시몬이 인질로 잡힌 것이 화가 아니고 오히려 복이 되고 유익하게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것을 다 보지 못하니까 모든 게 날 다 괴롭게 한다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때때로 우리가 괴롭고 힘들어서 하나님의 나를 잊어버렸다 버렸다 생각한 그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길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제가 어제 그 2022년도에 수학계의 노벨상이라고 부르는 필즈상을 받았다고 하는 이 허준이 수학자의 이 Quiz on the Block인가요? 유퀴즈를 봤습니다. 유퀴즈를 봤는데 거기에 한 가지 그분의 인터뷰 중에 마음에 와닿는 게 중에 있었습니다. 자신이 걸어온 길을 돌아보니까 굉장히 구불구불하고 참 그런 길이었지만 지금 와서 보니 그 길이 나에게는 가장 적당하고 최적화된 그런 지름길이었다 하는 것을 이렇게 깨달았다는 것을 이렇게 인터뷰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야곱처럼 모르니까 나를 괴롭게 한다, 나는 괴롭고 하나님 나를 왜 이렇게 괴롭게 하는 거냐고 때로는 화가 나고 분노해서 언제까지냐고 이렇게 묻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변함없이 다윗을 사랑하고 그를 위해서 일하고 계셨습니다. 아무튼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께 질문을 쏟아놓고 난 다음에 간구합니다. 제발 좀 도와달라고 기도합니다. 3절과 4절이 이렇게 기도의 내용이죠. 여호와여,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며 내가 흔들릴 때 나의 대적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여기 보면 6개의 호소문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 겪고 있는 문제의 최종적인 원인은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리거나 버렸기 때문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얼굴 내게 돌려주고 나를 좀 기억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혀주시고. 이게 짧은 세 개의 어떤 명령형의 기도문이죠. 나를 생각해 주십시오. 내게 응답해 주십시오. 내 눈을 밝혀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좀 반복해서 좀 나 좀 봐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두렵건대가 이제 세 번 나옵니다. 우리 개역 성경에는 이제 내가 흔들릴 때라고 나오지만 사실은 원문에는 그 앞에도 두렵건대라고 표현되는 그 단어가 또 나옵니다. 근데 두렵건대라는 말은 사실은 우리는 두렵건대라고 번역했지만 이 원래 의미는 뭐뭐 하지 않도록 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할 잠에 자지 않도록이 아니라 내가 사망의 잠을 자지 않도록 해주셔서. 그러니까 여기 보면 다시 말씀드리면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라는 이 구절은 내가 사망의 잠을 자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내 원수가 나를 이겼다고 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내가 흔들 때 나에 대해서 기뻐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6번 하게 반복하면서 나를 좀 봐주십시오. 원수가 이기지 않고 원수가 나를 이겼다고 그렇게 교만하게 말하지 않도록 나를 좀 돌아봐 달라고 하는 기도를 합니다. 이렇게 탄식하고 간절히 호소하던 이 다윗이 이상하게 5절에 보면 반전이 일어납니다. 5절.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 은덕을 베푸심이다. 지금까지 탄식하고 언제까지냐고 이렇게 묻고 또 좀 봐달라고 이렇게 간구하던 다윗이 갑자기 5절에서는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한다. 내가 기뻐한다고 말하고 또 찬송한다고 말할까요? 5절에는 번역되지 않은 그 한 접속사가 나옵니다. 5절 앞에 이것은 이제 뭐 그런데도 되고 그러나도 되고 또 그리고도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단어인데 오늘 본문에 따르면 다른 성경에 보니까 그러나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만 나는 오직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다. 주의 변찮는 사랑을 의지한다. 지금 생뚱맞죠. 지금까지 고난의 상황을 다 견딜 수 없다고 탄식하고 두려워하고 죽음의 문턱에 있다고 절망에 빠졌는데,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불신과 의심을 가졌던 다윗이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고 나는 주님을 기뻐한다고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될까? 여러분, 다윗이 처음에 탄식하고 아주 있는 그대로 마음을 쏟아놓고 하나님께 나아가며 기도했더니 기도하는 가운데 점점 점점 변화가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할 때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기도를 내가 하나님께만 말한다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기도는 하나님의 대화 아닙니까? 하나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평상시는 우리가 그 말을 잘 듣지 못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나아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성을 내 귀가 열려서 이제 듣게 되는 것이죠. 다윗은 분노하고 탄식하고 막 기도하는 가운데 서서히 서서히 하나님을 향하는 가운데 자신의 귀가 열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내 사랑이 변했다고 생각하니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하고 있는데, 이런 음성들이 들리는 것이죠. 지금까지 돌아온 삶을 돌아보면 내 사랑은 여전히 너와 함께 하고 있는데 왜 그것을 알지 못하지? 이런 음성들이 들릴 때 기도하던 다윗이 조금씩 조금씩 어떻게 됩니까?
정말 그렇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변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변해? 변함없는 사랑에 대한 음성을 들으면서 아, 맞다. 하나님은 날 여전히 사랑하고 계신데 내가 왜 이러고 있지라고 스스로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는 언제나 대화이기 때문에 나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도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 음성을 들은 다윗은 다시금 이 변찮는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겠다, 그런 결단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나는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변하지 않는 걸 알기 때문에 기뻐한다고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도할 때 기도가 중요합니다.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러 나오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우리 마음에 믿음이 새롭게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다윗의 이 탄식과 기도는 그래서 5절과 6절에서는 찬송이 되고 또 간증이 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나에게 은덕을 베푸고 계심을 알게 됩니다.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시기 때문에 나는 이제 주님을 찬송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 은덕이라는 단어가 관대하고 너그럽게 대한다 혹은 보답해 준다는 말입니다. 다윗은 지금까지 원수와 또 이 상황을 바라보면서 불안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너무나 부족한 것처럼 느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가운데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내게 풍성하고 넉넉하게 내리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부터 다윗은 기뻐하겠다, 찬송하겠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한다고 해서 당장 상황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다윗의 상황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습니다만 이제 다윗은 더 이상 감정이 아니라 또 원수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보는 순간부터 이제는 두려워하던 원수나 상황에 대한 언급 다 사라지고, 아, 그 신실한 하나님을 내가 찬양하겠다, 기뻐하겠다, 이런 간증과 고백으로 가득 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이런 기도를 통해 영적인 침체에서 벗어나서 한 걸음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고 기뻐하며 찬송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환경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원수의 태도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에서 이제 다윗은 새롭게 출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가 마친 다음 다윗은 더 성숙한 모습으로, 더 단단해진 모습으로 자신에 맡겨진 어려운 환경과 싸울 수 있게 됐고, 원수가 변하든 변하지 않든 담대한 믿음으로 나가는 믿음의 용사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아는 다윗은 바로 이런 과정을 통해서 뿌리 깊은 영성을 가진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고, 그것을 오늘 우리들에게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을 때, 어려운 환경에 있을 때 우리는 그것만 생각하기 때문에 나를 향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내게 주신 그 변함없는 사랑은 어떤 것인지 깨닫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기도할 때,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믿음도 소망도 새롭게 회복이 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다윗도 거의 믿음이 아주 굉장히 위태로운 절망까지 갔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습을 숨기지 않고 그냥 나가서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쏟아놓고 기도할 때, 그리고 수많은 질문을 하나님께 내던질 때 하나님은 그 질문 하나하나마다 응답해 주시고 그 질문에 대답하셨죠. 이게 사실 신앙의 삶입니다. 우리는 묻고 하나님은 대답하신다. 내가 납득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문제가 생길 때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질문해야 됩니다. 질문하며 나갑니다. 어느 때까지입니까? 왜 그러십니까? 그렇게 나가고 물어갈 때 하나님은 대답하시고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도 점점점 단단해지고 폭도 넓어지고 성숙해져 갈 수 있는 것입니다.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내 마음에 있는 그대로 고통스러우면 고통스러운 대로, 아프면 아픈 대로, 의심이 나면 의심이 나는 대로 그 모습 그대로 주께 솔직하게 나갈 때 하나님은 그 그대로 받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공급해 주셔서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변화되게 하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모든 문제는 다 해결될 거라는 그런 확신을 갖고 기도를 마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위태로운 위기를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맨 마지막 방법이 아니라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죠. 지금 있는 그 모습 그대로 아프고 고통당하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런 일에 낙심해 있다면 그 모습 그대로, 낙심한 모습대로 질문을 갖고 주님께 나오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질문에 다 대답을 해주시고 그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인내와 믿음을 더해 주시면서 우리를 더 아름답고 귀하게 사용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다윗의 시편을 통해서 우리가 탄식과 우리의 기도가 다윗처럼 기쁨과 찬양으로 변화될 수 있게 그런 은혜를 누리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시편을 통해 특별히 다윗의 시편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다윗처럼 답답하고 또 주님께 수많은 질문을 갖고 있습니다. 주여, 주님께 나가는 모든 성도들마다 그 모든 질문에 주님 응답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가운데 힘을 얻게 하시고 믿음의 용기를 갖고 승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처지와 형편을 아시는 주님께서 가장 적절하게 가장 아름답게 이 모든 기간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